정답이 있을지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머머머.
그래, 딱 이렇게 생겼었네요.
그거, 어머,
저거네, 아보카도네, 아보카도.
아보카도예요, 아보카도.
내가 좋아하는 거예요.
고혈압 개선에 도움, 고혈압 극복 특급 도우미, 아보카도, 아보카도 오일.
그러니까 비법이 아보카도와 아보카도 오일이었던 거죠?
네, 맞아요.
오. 자, 아보카도는 진짜 제가 알기로는 칼로리는 좀 높지만 정말 좋은 영양 덩어리라고 하면서 건강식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다고 들었는데, 그런데 아보카도 오일? 그럼 뭔가요?
자, 아보카도 오일 알기 전에 아보카도부터 한번 짚어볼게요. 전 세계 과실 36종을 분석한 결과 영양가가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나서 기네스북에 등재된 과일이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자, 아보카도에는 무려 비타민이 11종, 그리고 미네랄이 14종, 항산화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등이 아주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요. 면역력 증진이나 노화 방지 등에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와. 그리고 이제 이 아보카도 오일이 지금 생소하다 하셨는데, 이 아보카도 오일은 아보카도의 과육이랑 껍질을 이렇게 압착해서 그 오일만 좀 추출한 식물성 기름인데요. 보통 250ml 정도의 이 아보카도 오일을 만들려면 아보카도 무려 20개 정도가 사용이 되기 때문에 네, 굉장히 좀 농축돼 있는 형태예요.
야, 맛을 좀 봐야겠는데요.
자, 한번 드셔보실까요?
네. 아, 해봐.
아,
아이고, 맛있겠다.
난 오이를 달라 했는데. 이거 진짜 되게 지방이 많은 느낌이야. 네.
미끌미끌하죠?
너무 맛있어요.
달걀 삶은 것 같은 거.
그래요.
너무 맛있어. 나 이렇게 먹기 좋아해요. 어때요?
아, 이건 그냥 오일이긴 하네.
오일은 약간, 네, 약간 특이한 맛이긴 해요.
괜찮아요, 뭐. 예.
좀 생소해요.
나쁘진 않아요.